남성 세 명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직원의 요구에 불응하고 난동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은 식사 중에 갑자기 음식을 먹다 말고 옷을 벗고 앞치마를 착용하며 셀카를 찍었습니다. 이에 주변 손님들이 자리를 뜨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협하며 난동을 부리고 식당 외부에서도 문제를 일으키며 결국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이들은 업무 방해와 재물손괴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경찰은 이러한 일상적인 범죄에 대해 단호히 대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뉴스와 이슈를 보시면 어떤 생각을 하시면서 시청하시고 계신가요? 생각 없이 이런 일이 있구나, 이런 이슈가 있구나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뉴스와 이슈만 챙겨보셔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나와 있는 사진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바이오 관련주들이 주목을 받고 있고 상승을 할 조건이 충분하다. 더 심도 있게 알아보자라는 생각으로 영상들을 시청합니다. 공일공 팔사삼팔 칠육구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게만 백 퍼센트 무료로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방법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일월 말, 이월 초에 분명히 바이오 관련주 브리핑을 해드렸는데요. 이 사진과 같이 일월에 위에 나와있는 번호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바이오 관련주 툴젠 소개해드렸습니다. 당시 툴젠 일 주당 가격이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었고 삼월 기준 십일만 원까지 주가가 올랐습니다. 위 번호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